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랜치 유튜브 어랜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캐, 캐릭터를 바꿔, 바꿔서 제가 바꾼 거입니다. 그리고 아니 오늘은 이런 거 소개하는 거가 아니고 자동으로 불러주는 씨디 통임, 통입니다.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필요 없는 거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걸 벌며 버렸습니다. 이게 버렸습니다. 이제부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redstone 중계기와 redstone 비도기, redstone 가루, hopper, 발사기, 가마솥이 필요합니다. 일단 그 하고 싶은 속에다가 그 저는 하고 싶은 속이 있었습니다. 이쪽에다가 세 칸을 빠, 세 칸을 이렇게 합니다. 어디죠? 세 칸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여기 하고 땅은 한 칸만 파줍니다. 그리고 어디다가 발사, 발사들이 있어 그로 보게 놔두고 어디다가 redstone 비도들이 놔둡니다. 아, 제가 딸꾹질가 나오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이 redstone 가루는 어디다가 하고 redstone 중계기는 어디다가 여기 놔두고 땅은 이렇게 파줍니다. 파줍니다. 이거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설치를 하면 이게 됩니다. 그리고 hopper는 그 벽에, 벽에다가 하지 말, 말고 그 shift 눌린 상태에다가 발사기를 이렇게 클릭해 주면 되고, 가마솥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거 어딜 땅을 이렇게 파고 그 용암이 필요합니다. 왜냐면 이렇게 하고 필요 없는 걸 버리게 된다면 그래서 막 위험한데 이거 이렇게 그냥 땅을 이렇게 파줍니다. 다. 그거 이렇게 필요 없는 걸 들고 하고, 잠깐만, 와, 왜 안 되지? 이거 왜 안 돼? 잠깐만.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나옵니다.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떨어지면 어디다가 걸릴 수 있, 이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벌렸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막으면 완전 똑같죠? 이렇게 만드는 거입니다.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자동 쓰레기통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. 다음 마인크래프트는 어떤 것을 만들어 볼까요? 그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에다가 쳐주면 제가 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